쪽갈비.
이 없어.
근데 이거
종이컵이 없는데 어떡해?
껍데기 이거야.
그러니까 하랑아 좀 찾아줘. 어디 있는지 몰라? 엄마 오면 엄마한테 말하자.
잠깐만요. 다시 왔어요. 자, 이거 매운 거 아니죠?
어, 매운 거 한 개도 안 시켰어.
자, 쪽갈비.
자, 너도 가져가라.
봐봐.
슬픈 눈으로.
얘를 좀 옆으로 가봐. 아니, 얘가 좀 땡기지 마요. 카메라를.
나 아무것도 안 보여.
내가 더 안 보여. 그지? 아니야.
그래서 가장 미안했던 게 재성보다 미안했던 거는
음.
어, 경수가 나를
어.
하랑아, 손 올려.
친구로 생각하네라고 했다라면 그, 그 반나절 동안 에너지를 썼고 뭔가 했을 수 있는데
응, 오른손.
내가
제가 그걸 어떻게 보면 못하게 한 거잖아요.
먹어볼게, 이게.
이건 언제 넣었어?
그게 사실 제일 미안해.
여기 봉지 있지?
이거는 매운가?
하, 이, 딸랑이 혼났어.
왜?
딸랑이 혼나서 갇혔어 또. 밥 먹는다고 갇혔다기보다는 딸랑이 또 엄마 옆에 있다가 이랑이 와가지고 했는데 으르렁 직구해서 아빠가 이제 중간에 그 하려고 했다가 아빠도 좀 과하게 해서 아빠한테도 막 달려들려고 했었어.
응.
그래가지고 어, 가다 버렸어.
넣어줬어. 딸랑이가 여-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좀 딸랑이 불쌍해진 건가? 뭔가
그러니까 딸랑이가 요즘에 좀 과하게 대드는 것 같아.
응. 요즘에 엄마를 지켜야 되니까
음, 엄마 옆에 있으면 좀 그러지는 것 같아. 근데 약간 쓸데없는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봐야 될 것 같아.
야, 좀 옆으로 치워. 손을 이렇게 해야지. 응.
근데 약간 생각을 해보면
음.
응.
좀 그렇게 구- 어, 내 옆, 내한테 딸랑이를 안, 딸랑이가 내한테 안 했잖아.
이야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어차피 여기 편집.
이거 그냥 퇴근, 그냥 학원에서 아니다.
저는 이거 이야기하느라고 다 먹었습니다.
그냥 학원 갔다 왔을 뿐인데 그러니까.
음, 점점 한가위가 하고 있어요.
아, 이제 이랑이가 왔을 때는 원래 이제 밖에 누가 문을 열면 짓긴, 짓는 건 원래 밖에 누가 문 열면 짓잖아.
음.
그거는 원래 짓는 건데 이게 다녔다 하고 이제 들어왔는데 이제 일로 들어와갖고 이제 일로 이렇게 올라 했잖아.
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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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그냥 경계를 하는 거지. 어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크게 문제는 없는 게 원래는 안 그러잖아. 어.
그래서 뭐 크게 외국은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까지는 없고 내가 약간 이제 앞으로 좀 그렇게 하면 좀 엄청 좀
<laughs> 나 엉뚱하게 제대로 보고 있네. 여러분들 구독 좀 제발 눌러.
맞아, 너무 울리는 기분이 없어.
강하게 좀 나가면
응,
나는 눈 눈 뿌꾸.
좀 덜하지 않을까. 근데 애들 내가 이렇게 안고 있을 때 딸랑이가 이렇게 하면
근데 이거 나중에
응,
내가 너 하면서 뭐라 하거든.
찍을게요. 안녕.
응. 그래, 그건 잘못된 것 같아.
여러분들 이랑님이 또 보여줄 게 있대요.
어, 그, 그거는 그런데
응,
꾸꾸꾸 알리면서 꾸꾸.
내가 처음에는 하랑이한테 엄청 뭐라 했는 거는 하랑이가 하도 딸랑이한테 깐족깐족거리면서.
냠냠 진짜요.
응.